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창의 나래궁이라는 중화요리집을 찾았습니다. 이곳에 짬짜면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 흔한 짬짜면이라고 생각하고 찾아오면 금물. 저희가 생각하는 짬짜면은 짜장면과 짬뽕인 나뉜 지금 이 모습의 짬짜면인데, 지금 고창의 나래궁은 짜장면과 짬뽕을 섞어서 먹는답니다. 어떤 비주얼일지 궁금도 하고요. 이미 고창에서는 향토 음식으로 자리가 잡혀 있다고 합니다. 나래궁을 제외한 다른 곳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다고요. 어떤 맛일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그 유명한 나래궁의 짬짜면입니다. 우선 짬뽕의 비주얼은 일반 짬뽕이 아닌 볶은 짬뽕입니다. 내용물은 오징어와 새우 그리고 귀한 낙지가 들어있고요. 짜장면은 우리가 흔히 먹는 그냥 일반 짜장입니다. 일반 짜장에 계란 하나 얹어져 있는 그 모습이고요. 다른 테이블 보면 따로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저는 따로 먹을 것 같으면 여기를 안 갔죠. 우선 섞어서 한번 맛을 봐볼게요. 비주얼은 우선 합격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오우, 맛있어요. 전에 삼시세끼에 나왔던 짬짜면집보다 우선 맛이나 비주얼 면에서 훨씬 좋고요. 그냥 좀 매운 짜장면? 아무튼 정말 맛있습니다. 맛은 있는데 제가 더럽게 맛없게 먹어서 죄송합니다. 정말 맛있어요. 짬뽕 안에 낙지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새우가 칵테일 새우가 많이 들어있고요. 일반 새우가 아닌 칵테일도 깐 새우죠. 그게 들어있습니다. 해물이 가득, 오징어도 호도징어가 들어있네요. 역시 탕수육은 찍먹입니다. 부먹을 극도로 싫어하는 저에게는 최고의 가게입니다. 찍먹. 아.
솔직히 탕수육은 짬짜면 맛에 비해서는 저에게는 조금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두툼한 고기는 좋았으나 뭔지 모르게 바삭함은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고기 상태는 최상입니다. 어우, 배고파. 고창 나래궁 짬짜면 잘 먹었습니다. 음료수까지 해서 오늘 38,000원이 나왔고요. 38,000원의 값어치는 한 것 같아요. 맛은 사천짜장의 매콤함이 더한 맛? 쉽게 얘기해서 해물 가득 들어간 쟁반짜장에 매콤함을 가미한 맛이었던 것 같아요. 일부러 찾아올 정도는 모르겠고 3일과 8일에 고창의 장입니다. 그때 맞춰서 한 번씩 오셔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안녕.